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렀는데 참 이 귀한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나타난 것, 은혜를 깨닫고 열매를 맺어 자라나게 되는 이것들, 이 모든 것들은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다. 너희가 들었을 때 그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에 적절하게 받아서 정말 이 말씀에 대한 책임을, 정말 이 말씀의 생명이, 정말 이 말씀의 미래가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사실 말씀이라고 하는 것, 다른 단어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 사용하는 그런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어디서든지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가지고 표현하기 때문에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정말 하나님께서 배경이 되셔서 뒤에 서 계시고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것에 동행하시는 거냐 할 때 사실은 말씀만을 가지고 증거를 내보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 그 말씀의 능력이 있다면 앵무새에게 성경을 달달 외우게 시켜가지고 앵무새 한 1000마리 정도를 준비해서 이 앵무새는 여기까지, 이 앵무새는 여기까지, 그래서 앵무새가 달달달 외우고 있으면 정말 거기에 하나님의 생명과 증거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까? 쉽지 않을 겁니다.